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여기 LIVE 실방 한번 켜봅니다. 차 여기 주행하면서, 예, 요 차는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예, 파나메라 4S. 예, 간만에 여기, 예, 그 성남에 있는 포르쉐 센터에서 차를 받아서 예, 가까운 쪽으로 탁송을 갑니다. 이게 아침에 좀 눈이 좀 내렸는데 지금은 눈이 그렇게 내리지는 않고 있어요. 눈은 안 내리고 있는데 지금 도로변에 보면은 차도변은 좀 눈이 많이 녹았는데 아직도 인도변이나 예, 응달진 곳은 예, 눈이 좀 쌓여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4시 18분. 퇴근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았죠. 예, 혹시나 또 저 아시는 분들이 들어오실까봐 예, 잠깐 한번 켜봤어요. 예, 아무도 안 들어오시면은 예, 조금만 하다가 바로 끊어버리겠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도 없는데 혼자 이게 LIVE로 얘기하는 것도 좀 이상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앞으로 가고 있는데 얘는 왜 화면이 앞에 화면이 계속 켜져 있나? <clears throat> 자, 항상 우회전 하실 때 조심하세요. 항상 왼쪽 보고 직진해서 오는 차 보고, 예, 우회전하면서 차로 합류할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왼쪽 차 오나 보고 오른쪽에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킥보드 같은 거 오는지 확인하고, 예, 또 횡단보도 무리하게 건너려고 사람들이 막 뛰어오나, 예, 그런 것도 봐야 되고요. 우회전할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유, 저기 저 해가 가렸다, 구름에. <clears throat> 살짝 노을이 지면서 <clears throat> 이제 또 퇴근 시간이 가까워지니까 또 여기 강남에 차들이 많아집니다. 여기 이 선 지워놨네. 지워놨으니까 들어가야 되겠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차 주행하면서 오랜만에 LIVE 한번 켜봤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이죠? 하루하루 이게 날짜가 참 너무 빨리 잘 갑니다. 그죠? 네, 어저께 그 시민언론 더탐사 방송에서 드디어 거기 청담동 룸바 그 술자리 게이트의 현장이었던 장소가 특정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도 오늘 보니까 언론들이 조용해요. 얘기하는 데가 별로 없어. 특히 그 장소도 특정하지 않고 가짜 뉴스라면서 계속 허위 보도를 하면서 진실을 덮으려고 하는 조선일보, 오늘 왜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청담동 그 룸바 게이트 덮기 위해서 지금 윤석열이랑 한동훈은 속으로 애가 탈 겁니다. 그런 사안 하나하나가 이제 탄핵 마일리지가 쌓이는 거거든요. 그냥 일체 그냥 그 증거도 내놓지도 않고 그냥 모르쇠로 계속 일관하고 있는데, 계속 진실은 밝혀지고 이슈화가 계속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답답하시죠? 요즘. 예, 저도 먹고 살라고 이렇게 낮부터 나와서 계속 지금 일을 하고, 밤에도 보통 11시, 12시에 집에 들어가고, 일을 하면서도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유튜브에서 뉴스나 제가 즐겨보는 시사 프로들, 정치 방송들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참 답답합니다. 그래도 참고 견뎌야죠. 시간이 가다 보면은, 잠깐만, 톨게이트라 요거 좀 찍어야 됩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지는 날이 오겠죠. 참고 살다 보면. 이게 지금 차량에 거치대가 없어서 제가 이게 지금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들고 이게 카메라를 찍다 보니까 좀 화면이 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성남에서 출발해서 가까운 데로 갑니다. 여기 저기 서울 신림동, 예, 거기 그 신림구동, 대학가촌. 왕년에 저도 거기서 하숙도 하고, 예, 살았던 곳인데 오랜만에 또 그쪽을 한번 가봅니다. 거기에 오늘 제가 여기 지금 내비를 치면서 보니까 지하철역이 생겼더라고요. 그 신림구동 거기 개천 쭉 따라서 그 신림역까지 가잖아요. 원래 버스만 다녔었는데, 예, 그 뭐 지선 같은 게 생겼나 보더라고요. 예. 여기 한 두 군데 정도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내비에.
제한속도 시속 80km 단속이 있습니다.
저게 뭐 염화칼슘을 뿌리면서 가는 건가? 예, 저 작업 차량이 앞에서 1차로를 물고 천천히 가네. 한번 달려볼까요? 시원하게. 아이고, 차들이 금방 들어온다. 터널 안에 실선이라 트럭 뒤에 따라가야 되네. 1차로를 탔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구독자가 한 10,000명 정도 되면은 이게 실방을 켰을 때 좀 채팅 글이 올라올까요? 아, 저는 이거 실방을 켜도 <laughs> 채팅 글 치는 분이 안 계셔. 일본에 사시는 우리 그 3분 유아님, 그 형님이, 예, 제가 가끔 실방 키면은 들어오셔가지고 채팅글 쳐주시고, 제가 팬이 없습니다. 예, 지금 예, 오늘도 어저께 그 청담동 그, 예, 룸바 위치, 이건 점선이라 바꿔도 됩니다. 예, 위치 밝혀지고 나서 제가 그 영상, 쇼 영상 짧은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동영상으로 먼지가 되어 그 이미키 씨, 김광석 씨, 예, 럼블피쉬, 예, 그 세 곡을 묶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렸는데,
제한속도 시속 80km 단속이 있습니다.
이제 새벽에 제가 작업을 해서 올리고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예, 구독자분이 근 한 50명 정도가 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방송 좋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계속 찾아주시는 팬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끔 LIVE를 켜도 <laughs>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예, 채팅 글 쳐주시는 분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그 관악산 자락입니다. 이제 서울대 방향으로, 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서울대도 저번에 보니까, 작년에 보니까 그 철탑, 그 서울대, 예, 그 심볼인 그 철탑이 없어졌더라고요. 예, 다시 보수 공사를 하는지 <clears throat> 없어졌는데 오늘 한번 지나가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만들어져 있는지. <clears throat> 그 <clears throat> 논현동에 있는 그 이미키 씨 건물, 그 룸바가 자리한 그 건물을 제가 지금 오늘 가보고 싶었는데, 예, 그냥 지금 일을 한다고 못 갔어요. 제가 이따 밤에든 내일이든 시간을 내서 그 장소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한번 돌아보고 그 주변에 계신 분들, 예, 혹시 좀, 예, 여쭤볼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제가 넌지시 한번 혹시나 그날의 진실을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실까 제가 탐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시간 내서 그 주변에 가서 또 제가 살고 있는 곳이랑 또 위치가 가까워서 한 1.45km 되더라고요. 직선 거리로. 지하철 두 정거장. 자, 여기 신림동 개천. 아, 오면서 못 봤다. <laughs> 서울대 철탑 다시 만들어졌는지 그쪽을 못 봤네.
교차로 신호위반 및 제한속도 시속 50km 단속이 있습니다.
야, 많이 발전했네요. 예, 여기 그 지선이라도 지하철역이 생기고. 참 제가 그 학창시절에 서울에 이제 이 대학 입시치로 이 서울대를 왔을 때 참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 그래서 그 한겨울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을 때에 그 서울대 입시 보러 왔을 때 그때 그 순간을 잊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항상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저기 유턴해서 이제 거의 목적지가 다 왔어요. 요즘은 여기 하숙집들이 이제 거의 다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냥 다 그 원룸으로 대체가 되고, 뭐 고시원은 더러 몇 군데 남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고시 공부하고 할 때 그 당시만 해도 여기 신림도 신림구동 이쪽 뒤쪽 편이 전부 다 거의 다 하숙집이었어요. 주택가가 하숙집. 뭐 1층, 1층은 보통 이렇게 주인분들이 사시고, 2층. 그 당시에는 3층 건물도 거의 없었어. 일반 주택이 다 2층이었어. 그래서 2층에 올라가면 이제 조만한 하숙방들이 다다다다다다 붙어 있죠. 참 세월 빠르네요. 아, 그때가 참 20대 초중반인데 어느덧 저도 지금 50대 중반, 이제 50대 후반, 예, 완전 후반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 30년, 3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참 인생이 참, 예, 너무 빨리 지나가고 <laughs> 예, 다 이렇게 지나고 보면은 허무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제가 목적지에 왔기 때문에 별로 들어오신 분도 안 계시고 뭐 댓글도, 예, 다시는 분도 안 계시고 해서 이쯤에서 제가 인사드리고 또 제가 다음에 시간 날 때 LIVE 한번 켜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밤이나, 예, 내일 밤에, 예, 거기 청담동 룸바, 강남, 그 강남구청역하고 학동역 중간쯤이에요. 거기 학동로 305-5번지, 이미키 씨가 소유하고 있는 빌딩에 있는 룸바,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 옆에 그 진미 평양냉면, 예, 거기 가서, 예, 냉면도 한번 사 먹어보고 제가 그 주변을 한번, 예, 탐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뭐 제가 예전에, 예, 작년부터 해서 차에 관한 차량 리뷰, 주행 리뷰는 워낙 많이 찍어서 웬만한 차들은 다 했기 때문에, 예, 뭐 차에 대해서는, 예, 요즘은 그냥 딱히 그렇게 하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예, 거의 다 다뤘던 내용들이라. 예, 포르쉐 파나메라 4S, 예, 실내 운전석에서 본 모습만 잠깐 보여드리고 이쯤에서 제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포르쉐가 비싸긴 해도 저는 이거 만약에 파나메라급이라도 차라리 저는 그냥 벤츠 S클래스가 편하더라고요. 예. 운전하는 것도 그렇고 저는 포르쉐는 별로 <laughs> 안 좋아합니다. 예. 차는 좋은데 그냥 제 취향은 아니에요. 차라리 BMW나, 예, S클래스는 벤츠 S클래스, 그리고 뭐 3 시리즈나 5 시리즈, 예, 또 7 시리즈도 좋고, 예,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냥 대중적인 수입차 브랜드 중에서는 저는 BMW를 가장 좋아합니다. 예, 운전이 편하고 재밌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